너희들만 먹기냐?
너도 청소 당번일 때 타 먹으면 되잖아.
먹고 싶지? 좀 줘, 도승아. 으, 아우, 더러워. 에이, 의리 없는 녀석들. 우리 엄마가 카스테라 가져오시면 나눠주려고 했는데.
어, 응? 어, 카스테라?
어? 엄마가 예식장에 갔다 올 때 카스테라 가져오신다고.
어, 진짜야? 기영아, 이건 너 먹어.
내 것도. 침 다 바른 걸 어떻게 먹어?
어, 내가 깨끗이 닦아줄게.
자, 먹어.
자, 먹어.
어, 어, 아우, 더러워서 안 먹어.
기영아, 분명히 난 너에게 빵 줬다. 근데 네가 안 받은 거야.
나도. 그러니까 카스테라 좀 줘야 해. 음, 그래. 나도 침 발라줄게.